네.
아니 이것은 아니 이것은
일 층이요?
일 층 방에.
음, 알겠습니다.
가방 없나?
오, 이 레벨. 어머, 깜짝아.
깜짝아, 깜짝아.
아우씨, 아, <laughs> 조용히 있는데 갑자기 깜짝 놀랐네, 진짜.
다 죽었다.
그 두 분 조심해요.
다 죽었다.
아, 아, 잠깐, 렉 걸렸어. 아.
기다려봐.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
아, 아, 이번 판 왜 이렇게 끊기지?
기다려봐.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
호스트가 짱깨인가?
가방 하나만 줘봐. 가방 하나만 줘봐.
<laughs> 한조 하시려고요?
어. 자, 자, 설정창 전체로 바꿔놓고 운영창 전체 대놓고 리벤지 판 갑니다. 리벤지.
어, 앞에 있다.
온 것 같은데?
그러게요.
왔어.
못 봤나?
어?
응?
류요 와가 테기오 쿠라에!
竜よ我が敵を食らえ。
응?
류요 와가 테기오 쿠라에!
<laughs>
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
이분 인성은 진짜 합격이야.
온다, 또.
온다 또.
봤다.
아, 너무 웃겨. 돈다.
간다.
어, 디디디디디.